대한민국 제1대 대통령의 이름을 말하시오. 이승만 대통령. 세계 4대 문명 발상지를 말하시오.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더스 문명, 황하 문명. 한국전쟁의 시작 연도와 휴전선언 연도를 각각 말하시오. 시작 연도는 1950년, 휴전선언 연도는 1953년. 본래는 주식 용어이나 일상에서 더 큰 손해를 막기 위해 작은 손해를 감수하고 어떤 행위를 그만둠의 의미로 활용되고 있는 이 단어는 무엇인가? 손절. 소의 안심과 등심 사이에 자리한 T자형의 뼈 부분을 도려내어 만든 스테이크. 350g 정도의 크기로 요리되어 안심과 등심을 한꺼번에 맛볼 수 있도록 조리한 이 스테이크의 이름은 무엇인가? 티본 스테이크. 백년전쟁 후기 프랑스를 위기에서 구한 영웅의 이름은 무엇인가? 잔다르크. 국제 축구 경기에서 자책골을 OG라고 표현한다. 이때 OG는 무엇의 약자일까? Own goal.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의 이름과 저자를 말하시오. 허균의 홍길동전. 공연이 끝난 후 박수를 받으며 퇴장했던 배우들이 다시 무대로 나와 관객들에게 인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커튼콜. 악법도 법이다 라는 명언을 남긴 철학자의 이름은 무엇인가? 소크라테스. 1톤은 몇 킬로그램일까? 1000킬로그램. 더 이상 후퇴할 수 없는 최후의 보루라는 뜻을 가진 프랑스 장군의 이름에서 유래한 이 단어는 무엇일까? 마지노선. 유명 연예인 혹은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 자살할 경우 그 인물에 과하게 몰입하거나 자신과 동일시에 자살을 시도하게 되는 사회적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베르테르 효과. 다음 중 의미에 맞는 올바른 표현을 고르시오. 손님, 죄송하지만 이 카드는 한도가 초과되어 결제에 실패했습니다. 귀찮고 복잡한 일이 생겼을 때 흔히 골치가 아프다 라고 표현한다. 이때 골치란 우리 몸 어디를 가리키는 단어일까? 뇌. 12지신 중 마지막 동물은 무엇인가? 돼지. 피자는 어느 나라 음식인가? 이탈리아. 영국에서 철의 여인으로 불리며 경제 부흥을 일으키고 3기 동안 장기 집권했던 여성 총리의 이름은 무엇인가? 마거릿 대처. 삼성 창업가의 이름은 무엇인가? 이병철. 울릉도는 우리나라의 행정구역상 어디에 속할까? 경상북도. 그래도 지구는 돈다 라는 명언을 남긴 물리학자이자 천문학자의 이름은 무엇인가? 갈릴레오 갈릴레이. 세계 5대양과 6대륙을 각각 나열해 보시오. 5대양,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남극해. 6대륙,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오세아니아. 동계올림픽 경기는 몇 년마다 개최되는가? 4년. 대한민국 국보 1호는 무엇인가? 숭례문. 세계적으로 문학, 화학, 물리학, 생리학 또는 의학, 평화, 경제학 6가지 분야로 나누어 인류 복지에 공헌한 사람이나 단체에게 수여되는 상의 이름은 무엇인가? 노벨상. 숨을 내쉴 때 배출하는 공기의 성분 중 가장 비율이 높은 것은 무엇인가?
질소. 미국의 선교사 아펜젤러가 세운 한국 최초의 근대식 사립학교의 이름은 무엇인가? 배재학당. 2023년 대한민국 최저시급은 얼마인가? 9,620원. 중세 문화를 대표하는 건축 양식, 도시의 발달에 따른 시민 계층의 경제력 상승 등을 배경으로 하여 나타난 뾰족한 탑과 화려한 색유리가 특징인 이 건축 양식의 이름은 무엇인가? 고딕 양식. 결혼을 하여 남녀 모두 경제 활동을 하되 아이는 낳지 않으므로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추구하길 원하는 가족의 형태는 무엇인가? 딩크족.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5대 영양소를 나열하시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삼국시대에서 삼국에 포함되는 세 나라를 나열하시오. 고구려, 백제, 신라. 세계에서 영토가 가장 넓은 나라는 어디일까? 러시아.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나라는 어디인가? 인도. 동학농민운동의 지도자인 전봉준이 체구가 작다는 이유로 불린 별명은 무엇인가? 녹두장군. 전 세계 국기 중 유일하게 직사각형 형태의 국기가 아닌 나라는 어디인가? 네팔. 세계 최초로 달에 착륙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 닐 암스트롱. 야구 경기에서 양팀 모두 5회 이상 공격을 동일하게 진행한 뒤 해가 지거나 폭우 또는 분쟁 등의 이유로 경기를 진행할 수 없게 됐을 때, 또는 양팀 간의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나 더 이상 경기를 계속할 필요가 없을 때 주심이 경기 종료를 선언하는 것을 무슨 게임이라고 하는가?
콜드게임. 몽골이 고려를 침략할 당시 부처의 힘을 빌려 위기를 이겨내보고자 만들었던 이것. 현재는 합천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대한민국 국보 제32호의 이름을 말하시오. 팔만대장경. 나라를 지키다 숨진 순국 선열들의 충성을 기리기 위해 나라에서 지정한 법정 공휴일은 무엇인가? 현충일. 애플 창업가의 이름을 말하시오. 스티브 잡스. 장가를 가지 못하고 죽은 총각 귀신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몽달 귀신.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별명은 무엇인가? 태극전사. 조선시대의 왕은 총 몇 명인가? 27명. 대한민국의 첫 번째 노벨상 수상자의 이름을 말하시오. 김대중 대통령. 3.1운동이 일어난 연도를 말하시오. 1919년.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나 이를 소재로 하여 그린 그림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사군자. 짧은 패스를 빠르게 주고받는 축구 경기 전술을 의미하는 용어. 일상에서는 사람들 사이에 합이 잘 맞아 빠르게 주고받는 대화라는 뜻으로도 사용되는 이 용어를 말하시오. 티키타카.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몇 대 대통령인가? 20대. 농구나 핸드볼 경기 등에서 손가락을 편 상태에서 손목을 이용하여 공을 바닥으로 누르듯이 밀어내는 스킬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드리블.